작은 광산촌에서 출발해 전국 우수마을기업 경진대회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한 마을 공동체가 있는데요. 농촌 사회에서 고령화와 일자리 문제를 해결할 모범 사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보도에 유승한 기자입니다.
포천시에서도 오지에 자리 잡은 교동 장독대 마을입니다. 모두 여든두 명이 일자리와 경제적 이익을 공유하며 공동체적 삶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만 하더라도 광산촌 주민이었고 이곳으로 이주해 오기 전인 이천구 년에는 한탄강댐 건설로 인해 마을이 해체되는 일도 발생했습니다. 우여곡절을 함께 겪어온 만큼 마을 구성원들은 서로에 대한 신뢰와 배려가 두터운 모습입니다. 소득 사업은 분업화됐고 일손이 부족한 곳에는 지원 인력이 투입되는 구조입니다.
아, 나는 지금 쌀 클레이는 아니지만 어, 저기가 지금 바쁜 것 같아. 그럼 가서 그릇, 그릇이라도 하나 씻어주고, 이런 것이 바로 이제 공동체의 그 협력하는 힘을 키웠다 생각이 돼요.
장독대 마을에선 교육이 생활화되어 있습니다. 농촌 마을 해설가 과정을 비롯해 미술 심리 지도사와 전통한과 교육 등이 수시로 진행돼 왔습니다. 그 결과 주민들은 한 개 이상의 자격증을 얻게 됐고 농촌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데 전문성을 갖추게 됐습니다. 마을에는 간호사와 요양보호사, 응급처치 전문가 등 인적 자원도 풍부해졌습니다. 최근에는 행정안전부로부터 최우수 마을기업으로 선정돼 전국 최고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경제 공동체에 이것이 어느 정도 단계에 오르게 되면 복지 공동체로 가려고 그래요. 이제 고령화 사회가 되다 보니까 농촌의 그 복지 문제를 우리가 스스로 해결하자. 그래서 젊은 친구들이 또 사회복지 이 급 자격증을 다섯 분이나 땄어요.
지속적으로 성장하다 보니 일자리도 증가 추세입니다. 업무는 강사진과 숙박관리, 주방 등으로 나눴는데 최근에는 카페도 개장해 일자리 일곱 개가 추가됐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되다 보니 젊은 층들이 마을을 지키고 있고 다른 농촌 지역과는 다르게 영유아 비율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귀촌 희망자도 증가하고 있어 성장 가능성과 경쟁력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전에는 애들 육아를 하다 보니까 집에만 있었는데 이게 마을에서 체험 활동도 하고 강사로도 일을 하고 지금은 이제 카페를 오픈해서 바리스타로도 활동을 하고 있으니까 자존감도 높아지고.
늘 배우면서 어떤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거. 그 자체가 그냥 보람이고 행복인 것 같았어요.
육 차 산업형 농촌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 이 마을의 대표 사업은 전통장 만들기와 같은 농촌체험입니다. 이 밖에 오디와 누에를 활용해 육 차 산업으로 발전시켰으며 숙박시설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차로 오 분 거리에 있는 비둘기낭 폭포를 둘러보는 것도 필수 코스입니다. 농촌 관광의 선진 사례로 주목받다 보니 전국에서 활동 중인 마을 단체들의 방문도 줄을 잇고 있습니다.
많이 배웠습니다. 그리고 여기 왔더니 여기 폭포도 너무 멋있고 어, 너무 잘 온 것 같아요.
농촌 문제를 극복할 모범 사례로 주목받고 있는 교동 장독대 마을. 교육을 통해 경쟁력을 갖추고 일자리도 늘려나가며 명품 마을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 경기 케이블티비 유승환입니다.